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어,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우리 토요일마다 보내고 있는 어, 안녕하세요 목사님 시간입니다. 어, 저는 두 달간의 치앙마이 생활 잘 마치고 어, 캄보디아도 좀 돌아보고 어, 어제 귀국을 했습니다. 어, 한국에 오니까 많이 추우네요. <laughs> 반팔 입고 촬영을 했었는데 <laughs> 오늘은 내복까지 입었습니다. 어, 제가 사무실에 급히 나올 일이 있어서 어, 사무실에 나왔더니 어, 조금 추워서 <laughs> 이렇게 옷을 입은 채로 겉옷 입고 어, 촬영을 합니다. 어, 좀 마음 아프고 힘든 사연이 하나 왔는데 어, 참 읽어보고 어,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어, 몇 년째 날기새로 매일 예배드리고 있는 성도입니다. 너무 답답하고 어떻게 풀어야 할지 실마리도 보이지 않는 문제가 있어 간절한 마음으로 신앙상담 메일을 드립니다. 목사님, 저는 남편과의 심한 갈등과 불화를 오 년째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일 힘들고 속상한 것은 저와 남편 둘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의 신앙입니다. 아, 남편은 믿지 않는 사람으로 저와 연애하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결혼 후 삼 년간은 잘 다녔지만 부부 사이가 안 좋아지면서 교회를 멀리했습니다. 저희의 부부는 결혼 후 남편이 건강 및 직장 문제로 큰 방황을 하면서 가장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남편이 툭하면 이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싸워도 웬만해선 다 참고 넘기는 중인데 얼마 전부터 남편이 아이들 교회 가는 것을 가지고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잡기 시작하더니 핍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초등학생인 큰아들, 유치원생인 작은아들과 교회를 가려고 하면 아이들 데리고 교회 갈 거면 이혼하자며 난리치더니 그게 안 먹히자 주일 예배 시간에 아이들을 데리고 놀러 나가선 아이들에게 대놓고 하나님은 없다, 교회는 거짓말하는 곳이다, 성경은 다 거짓말이다, 그런 곳에 왜 가느냐며 아이들을 심하게 흔들어 놓았습니다. 어, 목사님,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것은 이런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남편과의, 남편과의 싸움이 아이들을 더 괴롭게 만드는 것 같아서 보통은 제가 크게 싸우지 않고 피하고 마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남편은 그럴 때마다 더 당당하게 굴고 아이들도 혼란스러워하는 게 보입니다.
교회는 자연스럽게 안 나가려고 하고요. 거기다가 성실했던 첫째에게 사춘기가 찾아오면서 신앙적인 혼돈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주일날 아빠와 있는 시간이 더 좋다며 예배 대신 아빠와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아이 아빠는 일부러 주일 오전에 아이들과의 스케줄을 잡아놓고요. 제가 아무리 아이들에게 주일날 교회 가야 한다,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려야 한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해 보지만 이미 아이들은 남편 뒤에서 저의 말은 흘려 듣습니다. 남편과의 악화된 관계 때문에 아이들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특히 신앙적인 교육이 전혀 안 되니 너무 속상합니다. 아이들이 이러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까봐 너무 무섭고요, 괴롭습니다. 목사님, 제가 어떻게 해야 우리 아이들 그리고 우리 가족의 영혼을 살릴 수 있을까요? 알고 싶습니다. 제 속의 이야기를 하기가 쉽지 않아 많이 망설였는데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목사님께 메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지나치지 마시고 제발 도와주세요. 목사님의 답변을 생명수처럼 간절히 기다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께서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유, 참 힘든 사연이네요. 어, 참 힘든 사연이네요. 그래서 원론적인 얘기부터 조금 시작할까 싶습니다. 어, 예수 믿는 사람은 무조건 이혼하면 안 되나? 어, 그 우리 날개에서도 오래전에 한번 다루었던, 어, 주제입니다. 어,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면 된다. 아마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모세는 그렇게 얘기했지만 나는 너에게 얘기하는데, 어, 간음한 것 외에는 어, 이혼하면 안 된다 하고 이혼을 하지 말라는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혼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의 가르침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이혼을 이제 쌍방이 합의해서 논의해서 타협해가면서, 어, 저 재판해가면서 하는 게 이혼이라고 생각하지만 모세 당시와 예수님 당시에는 이혼이 그렇게 동등한 그 위치에서 합의해서 하는 이혼이 아니었습니다. 남자가 일방적으로 여자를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모세는 야, 이혼 증서라도 써주고 이혼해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고요. 예수님은, 어, 간음한 것 외에는 이혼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혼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대상이 남자와 여자 쌍방에 대한 말씀이라기보다는 함부로 여자들 아내를 버리는 남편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자는 이혼을 당하는 사람이지 같이 합의해서 이혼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 간음한 것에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 여자를 함부로 버리고 딴 여자 얻고 하는 것이 너무 팽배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 요즘처럼 남녀가 거의 평등하게 사고하는 구조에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 어, 조금 성경의 가르침에서 조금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옛날 우리 한국도 그랬죠. 어, 여자들이 이혼한다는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대개 남자가 여자를 버리는 것입니다. 무슨 칠거지악이라고. 그건 다 여자에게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 버려도 된다는 거거든요. 아들을 낳지 못하면 버려도 되지 않았습니까? 그 아들 낳지 못 낳는 것도 칠거지악이었으니까. 아들 못 낳는 것이 어떻게 여자의 책임이겠습니까? 남자는 왜 책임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일방적으로 남자들이 여자를 버리는 것이 옛날에 풍습이었는데 그것을 막는 것이 이혼하지 말라, 함부로 여-, 아내를 버리면 안 된다 하는 성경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어, 무조건 예수 믿는 사람은 이혼해서는 안 된다. 예, 이혼하지 않으려고 했어야죠. 여러분 힘들 때마다 이혼했다면 저도 아마 백 번은 이혼했을 겁니다. 근데 참고 기다리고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그게 수습이 돼서 오늘 여기까지, 예, 이르는 것인데, 어, 여러분 이혼을 함부로 한다, 힘들 때마다 한다 그렇게 하면 큰 실수를 하게 됩니다. 예, 이혼은 제일 마지막 수단이지만 무조건 이혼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율법주의처럼 강조하면, 어, 여러분 마-, 많은 사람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어, 그 남자를, 그 여자를 그 가정 결혼 상태에서 빼내야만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어, 예수 믿는 사람은 이혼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율법주의적인 생각에 가로잡-, 사로잡힐 필요는 없고, 또 이제 우리 주위에도 보면 이혼한 분들이 꽤 있는데 전후 사정은 묻지도 않고 어떤 형편에서 이혼했는지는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이혼한 남자, 이혼한 여자라고 하는 그, 무슨, 무슨 주홍글씨 같이 이렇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판단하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해서는 안 될 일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나 제가 이 상담 주신 분에게, 어, 성경적인 원론은 얘기했지만 이혼해도 됩니다. 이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혼하지 마십시오. 이런 얘기를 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모르잖아요. 남편도 모르고 아내도 모르고 조정이 가능한 것인지 수습이 가능한 것인지 노력하면 회복할 수 있는 것인지 어떤 노력을 하면 되겠는지를 제가 두 분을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얘기하는 것은 좀 경솔하다 이렇게 싶습니다.
아, 근데 지금 주신 사연을 보면 남편이 건강도 나빠지고, 어, 또 직장 문제도 없어지면서부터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자들의 어, 자격지심이죠. 어, 그, 그때 그저 아내는 평소와 똑같이 얘기했다고 그래도, 어, 남편은 자격지심에 이렇게 더 관계가 나빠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관계가 나빠지다 보니까 아내하고 싸우고, 어, 아내를 이길 수 있는 가장, 아내가 가장 힘들어하는 약점인 아이들 교회 가는 걸 붙잡고, 어, 지금 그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남편의 자존심, 어, 상처받기 쉬운 마음에 대해서 조금 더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남편을 존중하고 그렇게 해서 치유가 된다면, 회복된다면 가장 좋은 일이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 그래서 될 상황인지 그것을 벗어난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본인밖에 판단 못할 터인데, 어, 정말 벗어나야만 될 상황이라면 이혼하는 일을 무조건 교회가 막지는 않는다, 성경이 막지는 않는다 하는 얘기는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할 것이 있어요. 이혼하면 아이를 지킬 수 있나? 지금 이 상담 주신 분의 가장 큰 마음의, 어, 저기 짐은 아이들의 신앙 문제 아닙니까? 어, 남편과 이혼해서 이혼하면 아이들의 신앙을 지킬 수 있나? 이것도 딴 문제입니다. 검토해 봐야 됩니다. 이제 자녀 양육권의 문제에 있어서 남편으로부터 아이를 데려올 수 있는지도 확인해 봐야 하고, 데려왔을 때, 어, 아이들에게, 어, 아이들의 신앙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는가 하는 것을 잘 한번 검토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이제 아이들의 입장에서는요, 이제 엄마 아빠의 입장을 보잖아요. 근데 대개 아이들은 약자 편을 듭니다. 어, 어, 아빠가 지금 실직하고 건강도 나쁘니까 그런데다가 교회 안 가도 좋다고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아이들은 아빠 편 들기가 더 쉬운 상황인데, 아이들의 마음과, 어, 또 그런 생각을 잘 검토하셔서, 어, 조정하시지 않으면, 어, 이혼을 한다고 하여도 아이들의 신앙을 지키는 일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에게도 이렇게 상담을 주셨지만 정말 신뢰한 목회자, 또 두 분의 사정을 잘 양쪽을 하시는 분들, 또 상담의 전문가들 이제 좀 도움을 받으셔서, 어, 자체 무조건 결정 내리지 마시고 지금 오 년 동안 잘 참으셨으니까 더 길이 있는가, 내가 뭘 하면 될 수 있는가를 한 번 더 찾아보시고 기도하시고, 어, 그리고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신앙을 지킬 수 있는가 하는 방법들을 조금 더 기도하면서 지혜를 얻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시원한 대답을 못 드렸습니다. 아, 말씀을 드리자면 성경이 그만은 이혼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배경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어, 그러나 이혼한다고 문제가 풀릴 수 있는가? 그건 또 딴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어, 다, 어, 어떻게 해서 남편의 자존심과 그 상한 마음을 도려다 보싸주면서, 어, 문제가 해결될 길은 없는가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어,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매가 남편과의 갈등 때문에 또 남편이 다투고 싸우면서 아이들의 신앙을 걸고 넘어져서 아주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딸이 바른 판단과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문제점을 찾아서 해결할 수 있는 길도 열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금 남편이 아내와 싸우면서 아이들의 신앙을 걸고 넘어졌습니다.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아이들은 지금 아빠 말 듣기가 더 좋은 상황입니다. 교회 가지 않아도 된다. 아빠가 아이들 마음을 환심을 사느라고 같이 스케줄도 잡고 놀러도 다니고 그러는데 아이들의 마음을 되잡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남편도 아내와 싸울 때 아이들 볼모로 잡아서 신앙적인 문제까지 건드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혼하면 안 되나 되나 할 때 성경이 이혼하지 말라 하신 말씀의 뜻을 오늘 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혼하면 문제가 해결되나 그걸 꼭 한번 점검해 보시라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제일 그 만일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번 더 노력한다면 남편이 왜 저러나 할 때 건강이 나빠진 것과 직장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자격지심, 이것을 어, 간과하면 어, 남편과의 관계 회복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냥 보통으로 하는 말에도 상처받고 자격지심에 엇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어, 말 한마디라도 또 눈빛 하나라도 남편 어, 그런, 그런 면을 건드리질 않아서 좀 회복이 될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좋겠다 <laughs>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런 이제 쌍방간의 문제를 상담할 때는 양쪽의 얘기를 다 듣고 어, 또, 또 그래야 어, 가능성이 보입니다. 어떤 해결을 찾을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답답한 마음에 그런 보내주셨지만 아, 이렇게 글로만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 정확한 상담을 하기는 좀 어려워서 어, 더 마음이 이렇게 답답해지진 않았을까 걱정됩니다. 어, 위해서 기도하겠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좋은 길, 남편의 마음도 돌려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